모든 것이 헛되다. 전도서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인데요. 무상한 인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인생. 인생이라고 그러죠. 우리 보통 인생이라고 그러면 이제 그 보통 두 가지 큰 의미가 있는데, 목숨을 가진 사람의 존재, 이것도 인생이라는 의미가 있고, 또 다른 것은 이제 사람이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, 사람이 죽으면 소용이 없는 거고, 사람이 이제 죽기 전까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을 인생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인생을 어, 네 글자로 줄이면 뭐냐면 그게 생사화복이에요. 생사화복. 생, 태어나고 죽고, 어, 나쁜 일, 좋은 일, 화복, 생사화복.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인간의 생사화복을 어, 주관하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전도서 일 장에 나오는 그 무상한 인생에 대해서 이제 솔로몬이 에, 그 지혜서로 지혜로운 이야기들을 우리들에게 어, 레슨으로 이제 전해주고 있는데, 세 가지 주요한 그 소타이틀로 여러분과 함께 어, 대화를 나누고자 합니다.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덧없이 지나가는 것이다. 무상한 인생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. 인생은 무상하다. 어, 인생은 덧없이 지나가고, 어, 지나가는 것인데, 이 세속적인 삶이 허무하다는 지혜, 지혜를 어, 우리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배워야 되겠습니다. 첫 번째 교훈은 죽는다. 죽는다는 거예요. 솔로몬이라고 그러면 여러분 솔로몬, 솔로몬이라고 그러면 이제 대부분 어, 왕으로 이제 기억을 하겠지만, 왕이요, 또 부자, 세계 최고의 부자, 세계 최고의 권력자, 또 세계 최고로 어, 기쁨과 낙을 누렸던 사람 같은 모든 면에서 솔로몬 하면 이제 최고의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, 솔로몬이 한 얘기예요. 이 전도서라는 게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전도서를 연구하고 공부하면 그 인생에 대한 모든 것을 우리가 어, 압축해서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제 최고의 선을 추구했던 사람이고, 지식을 갖추고 모든 지식을 다 갖추고 어, 온갖 재물을 모았던 최고의 부자, 또 모든 예, 인간과 인생의 향락을 다 누려봤던 사람인데, 그 사람의 입에서 나왔던 그 인생에 대한 결론이 뭐냐? 그게 바로 뭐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. 헛되다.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, 인생이라는 것이 좀 불공평하다. 뭐 인생은 미완성, 이제 이런 노래도 있는데, 내가 사는 인생을 좀 지우개로 지울 수가 없을까요? 뭐 그런 노래 가사도 생각이 나는데, 아무튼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잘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부모를 잘 만나서, 어, 잘 사는 사람도 있고, 또 가방끈이 짧아서, 어, 여러 가지 기회를 놓친 사람도 있고. 여러분 세상을 한번 보세요. 대통령이 있고 또 그 기업의 재벌, 재벌 기업의 씨이오가 있고 또 정치가가 있고 권력자들이 많잖아요. 근데 그런 사람들도 다 죽고, 어, 심지어는, 어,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위대한 복음 전파자들, 그런 사람들도 다 죽는다는 거죠. 종교 지도자들도 다 죽는다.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것이 헛되다는 겁니다. 근데 그 죽음은 아무도 알 수가 없죠. 어떤, 어, 어, 언제 어떤 모습으로 죽느냐, 그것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여기에 그 인생의 무상함을 통절히 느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첫 번째 교훈은 죽는다. 두 번째 교훈은 찾으라는 거예요. 찾으라. 뭘 찾아야 되겠냐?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 인생의 본분인데, 예, 성경에 보면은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. 아모스, 아, 아모스 오 장 사 절 말씀인데요. 어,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습니다. 하나님을 찾으라. 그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, 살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 흠없는 산제사로 헌신을 해야 된다. 또 기도, 기도와 성경 말씀으로, 어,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, 그 말씀을 통해서 실천하는 생활, 말씀을 전하는 생활을 할 때 비로소, 어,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첫 번째 원리는, 어, 인생은 죽는다. 두 번째 원리는 하나님을 찾으라. 마지막 세 번째 원리는, 어, 진리를 추구하라는 것입니다. 진리를 계속해서 추구하라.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짧습니다. 나이를 먹을수록 그 시-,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을 느낀다고 그러는데 눈 깜짝하면 십 년이 지나간다고 그래요. 이 짧은 생애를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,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최선을 다해서 살되 올바른 길을 따라서, 어, 진리를 붙잡고 진리를 추구하면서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모든 것이 헛되다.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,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들이 무슨 직업을 갖고 무슨, 어, 삶의 목표를 가지고 있든지 간에 믿음의 허리띠를 띠고 가치 있게 인생을 살아서 하나님의 상을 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